8절 말씀입니다. 시간은 제가 오늘 이제 뭐 앞선 순서들이 또 있고 해서 뒤를 조절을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너무 부담하지 마시고요. 우리 베드로전서 4장 7절 8절 말씀 같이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여러분, 가을이 가기 전에 가을에는 이제 나뭇잎들이 곱게 이렇게 특별히 좀 붉은 빛깔을 내면서 곱게 이제 물들어서 우리 마음을 참 이렇게 설레게 하는 그런 계절이죠. 강대상에도 여기 있고 여기 보시기에도 오른쪽에도 있는데 이게 남천이라는 건데 여기 붉게 곱게 이렇게 물들어 있어요. 나뭇잎도 그죠? 단풍이 지금 좀 져가고 이렇게 좀 아쉬운데 곱게 이제 물든 모습을 볼 때 우리 마음이 참 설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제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 인생에도 이제 사계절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또 그리고 주님 앞에 서기 전에 우리 인생도 좀 돌아보면서 우리의 인생도 여러분 무언가로 이렇게 물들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언가로요. 근데 이제 주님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물들여져 있지 않으면 다른 것으로 이렇게 막 물들여지게 되어 있어요. 인간의 그런 어떤 본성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무엇으로, 이왕이면 무엇으로 물들면 좋겠습니까? 주님으로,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우리의 삶이 곱게 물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게, 우리 인생이 이렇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곱게 물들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이런 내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 하는데요. 먼저는요, 첫 번째는요, 받은 사랑을 되새겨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이요. 자, 베드로전서 4장 7절 8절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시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랬어요. 주님 뵈올 날이 이제 가까이 왔다 그러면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권면한 이후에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했고요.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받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사실은 우리가 이 사랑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자라고 우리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베드로 사도의 권면인데 베드로는 정말 이 사랑을 받았어요. 허다한 죄와 허물을 덮어주시는 주님의 사랑. 아시잖아요. 베드로가 얼마나 막 나서기를 좋아하고요. 사실은 좀 자기의 삶에 이제 부족함이 열등감이 있는 사람들이 더 좀 인정받고 싶어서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베드로가 얼마나 그런지 몰라요. 소위 말해 좀 나대는 사람이죠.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 자기가 더 막 예수님의 인정을 받으려고 했던 사람인데, 근데 그러려다 보니까 그만큼 더 실수도 많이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했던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 다 부인해도 저는 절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했지만 자기가 제일 먼저 주님을 부인했잖아요. 물론 그것도 주님이 어떻게 됐느냐 이제 로마 병사들에게 붙잡혀 끌려가서 이제 고문당하시는 현장까지 쫓아갔으니까 그만큼의 열정과 열심이 있었으니까 이제 그런 상황도 맞닥뜨린 거죠. 그러나 정말 자기가 장담했던 것과 달리 딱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기까지 한 자기를 보고 나서 얼마나 참 가슴을 쳤겠어요. 이 베드로. 야, 그리고 주님이 이제 정말 고난 고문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잖아요. 얼마나 이게 좌절과 절망이 밀려왔겠습니까? 근데 감사하게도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을 하시고 그 주님이 찾아오셨잖아요. 그렇죠? 찾아오셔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그거 봐라, 그거 봐라. 네가 그런다고 하지 않았냐 하면서 사람 같으면 뭐 웬만한 사람 같으면 막 그러면서 좀 더 화가 나면 막 이제 분노하면서 그랬겠죠. 그렇지만 주님은 베드로의 그런 연약함 부족함 아시면서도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게 물으시고, 실은 이제 우리 주님께서는 아가페라는 단어를 물으셨지만 이게 이제 절대 이타적인 사랑, 희생적인 사랑. 베드로는 감히 그 단어를 쓸 수가 없어요. 우정을 지칭하는 필레오라는 단어를 써요. 두 번째도 아가페, 베드로는 필레오. 근데 세 번째는 주님이 필레오라는 단어를 쓰십니다. 그럼 그 사랑으로라도 나 사랑할 수 있겠냐? 베드로는 역시 필레오의 단어. 생각해보세요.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그전 같으면 아 그럼요 주님 저 못 믿으십니까? 왜 자꾸 물으세요? 이랬을 텐데 얼마나 목소리가 기어 들어갔겠어요. 그렇죠? 자신이 없었어요. 근데 주님이 이 세 번의 질문과 또 베드로의 대답 이후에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어린 양을 돌보라, 내 양을 치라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사명을 맡기시잖아요. 이 엄청난 사랑을 받은 베드로가요, 와, 초대교회 정말 훌륭한 리더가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이제 성령의 약속을 하시고 이제 승천하신 후에 10일간 간절히 이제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베드로뿐만 아니라 온 사도들, 제자들 120여 명의 초대교회 성도들이 다 충만함을 받고 베드로가 담대히 이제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외쳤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고 주 예수 이름을 믿다. 그래야만 구원을 얻다. 그래서 정말 주님 앞에 돌아왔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사랑은 우리의 허물과 죄도 다 덮어주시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아담과 하와 선악과 먹은 후에 참 그쵸, 수치와 부끄러움을 알게 되고 그거 가리려고 나뭇잎으로 다 가리려고 했지만 뭐 바람으로 휙 날아가고 오래 있으면 나뭇잎은 다 삭아가지고 다 사라지고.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서 어떻게 하셨죠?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잖아요. 그렇죠? 튼튼한 가죽이니까 막 바람 불어도 끄떡없고 뭐 시간이 지나면 더 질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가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가죽 옷은 뭘 의미하죠? 동물의 희생, 피 흘림을 상징하잖아요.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수치와 부끄러움, 죄를 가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어요. 그 사랑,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고 우리에게 흘려보내주시는 사랑이고 오늘 우리가 받고 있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허물과 죄, 실수와 실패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데 결격 사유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징어 게임 제가 이제 설명드려도 말씀드렸지만 뭐 게임에서 실수했다고 뭐 총 쏴서 죽고, 이게 물론 이제 사람들은 그런 자극이 있어야 영화나 드라마를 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영화나 드라마들이 요즘 더 자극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물론 그 안에 좋은 우리가 참 본받아야 될 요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과 지혜가 필요하겠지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 게임의 이제 설계자가 심심해서 돈은 가진 거 많아요. 너무 심심해서 그걸 이제 설계를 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어쨌든 실수하고 실패한 사람은 총으로 쏴 죽이고. 근데 우리 인생의 설계자이신 하나님께서 그런 분이 아니셔서 얼마나 감사한 일이죠. 우리가 실수, 아까 저도 찬송하는데 찬송사 40장 다시 도전하고 싶어요. 저. <laughs> 이게 이제 박자대로라면 한 박하고 들어가는데 한 박하고 들어가봐도 안 맞고, 그래서 제가 세 박 눌러봤더니 안 맞고 두 박을 눌렀어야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이제 어쨌든 죄송해요. 미리 좀 더 준비도 하고 했어야 되는데 당연히 뭐 아는 곡이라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실수할 수가 있어요. 사람인지라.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했는데 실수하고, 또 어떤 때는 준비를 많이 해도 실수하고 실패할 때도 있고, 그럴 때마다 총살 당하면 저는 오늘 몇 번 죽었어요. 아까 실수해가지고. 근데 참 제가 이걸 뭐 이렇게 합리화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을 보세요. 얼마나 실수하고 실패 많이 해요. 그렇잖아요. 우리 그렇잖아요. 어르신들 뭐 우리 자녀들, 손주들 향해서 어르신이라고 실수 안 하나요? 실패 안 하나요? 또 우리 자녀들, 우리 부모님들, 어르신들 말실수도 우리 얼마나 많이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야고보서에서 오직 그 말실수가 많으면 말 많이 하는 사람 웬만하면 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우리 실수 실패 많이 해요. 그런데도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심지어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시기 위해서 죽으시기까지. 자, 여러분 로마서 5장 8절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아, 보세요. 죄인 되었는데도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기까지 사랑해 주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죄를 속해 주시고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이 사랑, 허물을 다 죄를 덮어주시는 이 사랑 다시 한번 우리 되새기시면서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감사와 사랑으로 물들인 삶이 되기 두 번째는요. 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 한번 되새겨보고 싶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3장 13절, 이도 잘 아시는 말씀인데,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랬습니다. 이제 잘 아시는 사랑장이라 일컬어지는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은, 그렇죠? 오래 참고 온유하며 교만하지 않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아요. 쭉 열거하면서 맨 끝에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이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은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믿음과 소망을 이렇게 더 낮게 보는 게 아니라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는 항상 있어요. 근데 왜 그 중에서 제일은 사랑이냐 이렇게 설명했냐면, 믿음과 소망은 이 땅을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 나라뿐만 아니라 장차 그분 앞에서 이제 영원히 누리게 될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에서는 믿음이 필요 있을까요? 없어요. 이미 우리가 믿고 하나님 나라 가면 더 이상 믿음이 거기서는 소용이 없어요. 이미 하나님 눈앞에 뵙게 되고 우리가 함께 교제를 누리게 되는데, 소망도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더 나은 내일이나 미래를 향한 소망이 필요해요. 소망도 하나님 나라 그 미래적인 의미에서 하나님 나라에서는 없어요. 없어도 돼요. 이 땅에 살아가는데 필요한 거죠. 사랑은 어떻습니까? 사랑은 이 땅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사랑이 필요하죠. 사랑 없이 우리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분 앞에 섰을 때는 영원히 누리는 세계에서는 사랑으로 가득한 나라. 그곳에서도 이 땅에서 평생 누릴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우리가 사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 소망도 다 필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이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랑은 반드시 필요하고 이 사랑을 우리가 받고 되새기면 되새길수록 우리의 삶도 더 풍성해진다는 것입니다. 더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 이걸 우리가 되새기시면 풍성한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사랑을 우리가 계속 받고 되새기시면서 우리가 이제 한 가지 해야 될 게 있어요. 나는 이제 세 번째는요, 이 사랑은 화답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화답을 요구합니다. 사랑에 화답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네, 사랑의 화답이 감사입니다. 그래서 받은 사랑에 우리가 먼저 감사할 수 있어야 그렇게 감사할 수 있을 때 그 사랑에 이제 물들여지고 또한 그 사랑으로 하나님과 나 자신 그리고 이웃까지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언뜻 생각하면 사랑에 화답하는 건 똑같이 우리가 사랑에 응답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 그 사랑으로 응답하기 이전에 먼저 감사가 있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실 때, 짝사랑하실 때 우리가 그 사랑을 모르고 막 배척할 때는 어떻습니까? 그 사랑이 사랑인지도 모르고 감사하지 못하죠. 근데 이 사랑을 깨닫게 되면서 먼저 감사의 반응이 먼저 나오는 거죠. 감사가 먼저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면서 이제 하나님께 사랑으로 우리가 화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사랑을 경험해 보시면 짝사랑을 먼저 하게 되면은 그 사랑이 바로 그 사랑에 이제 응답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 사랑을 뭔지 모르죠. 먼저 그 사랑을 깨닫고 감사의 고백을 먼저 하게 돼요. 그리고는 그 상대방도 내 사랑에 화답하여 사랑하게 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사랑으로 진정 화답하게 되지만 그러나 그보다 앞선 단계는 감사로 먼저 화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 이렇게 고백하죠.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에이, 말 안 해도 알잖아요. 이러면서 말을 좀 잘 안 하고 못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경상도 사람이 집에 가면은 말 몇 마디 안 한다 그러잖아요. 띵동 이렇게 이제 눌러서 안에서 누구세요? 그러면 내다. 딱 들어가면서는 배가 고프니까 밥은 그리고 밥을 딱 차려주면 묵자. 이렇게 다 먹고 나면 자자. 이렇게 하고, 이게 이제 경상도 사람인데 경상도 사람만이 아니고 한국 사람들 보편적으로 말을 잘 안 하는 경향이 있어요. 말을 해도 또 감사의 고백을 좀 많이 하면 좋은데 그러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가 고백하는 게 쑥스러울지라도 고백하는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다 고백 못해도 고백하고 알 수 없어도 알아가고 다 담지 못해도 주님 닮아가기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부유하게 하는지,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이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로 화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이렇게 우리가 감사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화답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 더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삶도 더 풍성한 은혜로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 화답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한 분의 이제 스토리만 이제 소개해드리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송명희 시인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몸이 너무 불편해서, 이분 근데 워낙 이제 유명하신 분인데 검색만 해봐도 누구나 다 아십니다. 몸이 너무나 불편해서 입도 막 비뚤어지고 온몸이 막 불편하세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어떻게 했냐면요, 손님이 오면은 이게 사실 이제 막 소리도 지르고 몸 불편하고 하니까 어떤 때는 옷장에 그것도 안 되겠다 싶으면은 그 집이 지하실이 있었는데 거기다가 이제 내려다 놓고 그게 막 좀 부끄럽기도 한 것 같고 그랬는데 그 지하실에서 한번은 얼마나 자기 몸이 불편하고 말을 못하지만 뭐 사람 느끼는 게 있잖아요. 얼마나 자기 신세가 비참하겠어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라디오 방송이 이제 들리는데 이제 복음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듣게 되면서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하나님이 내 이렇게 몸이 불편하고 이렇게 사람들 심지어 가족들마저 나를 이렇게 창피하게 부끄럽게 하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이제 거기서 이제 체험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때부터는 인생이 바뀌었어요. 얼마나 자기 인생을 막 저주하기도 하기까지 그러겠어요. 내가 왜 태어나서 이런 생각을 막 했겠어요. 근데 말은 막 못하니까 막 그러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막 몸이 불편하지만 말하기도 불편하지만 하나님 사랑 감사합니다. 심지어 이분이 손도 막 불편해요. 그런데 이제 그 불편한 손으로 글씨를 쓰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쓴 시들이 너무나 주옥 같은 시입니다. 그래서 시집으로 이제 이렇게 출간이 되고 또 이제 찬양사역자 분과 또 만나서 이게 이제 찬양곡으로 이제 지어지고 그래서 나라는 찬양이 있어요. 이 곡을 이제 소개해드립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습니다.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고, 공평하신 하나님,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여러분, 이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가진 것, 받은 것, 누리는 것 풍성한데 혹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의 고백은 좀 그에 못 미치고 있지는 않은지. 어차피 그래요. 사실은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사랑에 우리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사랑에 어떻게 다 감사를 표현하리, 찬송의 고백도 있잖아요. 그 사랑에는 어차피 못 미쳐요. 그렇다고 입 꾹 닫고 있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 계신 분 안 계신데 어쨌든 우리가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러나 그럼 오늘만 끝나고 내일부터는 감사하지 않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매일의 매일 맨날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광야의 적에 이스라엘 백성에 내려주셨듯이 우리의 삶에 매일매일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 우리가 매일매일 감사로 화답하시면서 하나님께 감사 영광 찬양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삶이 감사와 사랑으로 물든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게 되기 위해서는 받은 사랑을 되새겨봅시다. 허물을 다 덮어주시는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믿음과 소망, 사랑 중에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에게 누리게 해주시는 그 사랑, 이제 사랑은 화답을 요구합니다. 그 첫 단계가 바로 감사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찬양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감사와 주님 사랑으로 더 곱게 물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